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 오늘의 밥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예수님께서 천국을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 앞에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비유는 세 번째 비유인데 앞에서 한 두 비유는 주님의 재림의 때에 관한 비유였습니다. 오늘 비유는 달란트와 재능에 대한 비유인 듯하나 마지막 주님의 재림 때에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씀하시는 비유입니다. 주인이 외국을 출타하면서 종들을 불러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이에 다섯 달란트를 받은 자는 열심히 장사해서 열 달란트를 만들었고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네 달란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에 묻어두었다고, 어, 그리고 주인에게 돌려준다고 말합니다. 아, 예수님의 평가, 아, 주인의 평가는 어떻습니까?
장사를 잘했다, 많이 남겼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오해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예수님의 평가, 주인의 평가는 물량적이거나 상대적 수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평가는 착하고 충성된 종과 악하고 게으른 종에 대한 평가, 가치평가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 뭘까요? 우리가 오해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최고가 되고 부자가 되고 성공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도 간증 집회라든지 부흥회를 하면 성공하지 않은 사람이나 실패한 사람이 이 강사로 나오는 법이 없습니다. 꼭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번 사람이라든지 어려움과 역경을 딛고 잘 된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과 영광의 그 대명사이고, 우리는 은혜를 받고 우리가 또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성경의 다윗도 요셉도 참 성공하고 출세하고 부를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축복과 영광은 이런 것만이 아닙니다. 시대에 따라 이렇게 쓰임 받을 수도 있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가난하고 또 문불 좋은 자가 없었지요. 그들은 오히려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하여 핍박을 받고 도망다니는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뭐 그걸 달란트라고 합시다. 각자의 사명, 각자의 달란트가 다 다르다는 것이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할 때 착하다는 것은 이 점을 인정하고 주인에게 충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나는 한 달란트입니까? 누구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주고 나는 왜 한 달란트입니까 하는 자가 악한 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감사하지도 않고 충성할 수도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과 상황과 능력이 다 다릅니다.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우리를 그렇게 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뜻을 믿고 주어진 상황 속에서 열심을 내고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충성을 한다는 것은 주인을 굳게 믿는 것입니다. 예전에 임금이나 장군에게 누가 충성을 합니까? 그 주인과 장군을 믿기 때문에 충성하는 겁니다. 뭘 믿습니까? 절대로 우리 주군은, 우리 장군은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내가 비록 부족해도 열심을 낼 때 나를 알아주실 것이라고 믿는 자가 왕에게, 장군에게, 상관에게 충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뭘, 무엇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부족해도, 여러분이 실수해도, 좋은 결과를 만들지 못해도 여러분을 나무라지 않으시며 격려하시며 수고했다. 너희의 열심과 충성으로 족하다. 내가 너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리라. 내가 너에게 넘치도록 부어주리라. 아, 그런 우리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를 땅에 묻었던 이 종은 주인을 믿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주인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이십사 절에 보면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이 굳은 사람이라는 의미는 인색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즉 내가 혹이라도 손해를 보고 오면 나에게 책임을 물을 사람이라는 것이고, 또 이 종은 주인에 대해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로 알았다는 것입니다. 즉 주인이 불로소득을 원하고 손해보는 것을 용납지 않고 이득에만 빠진, 눈에 보이는 그 이익에만 빠진 주인으로 알고 주인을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오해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큰 업적을 남기고 성공하고 잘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는 그런 고정관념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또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 시대에 착하고 충성된 종을 찾으시는 것이지 일 잘하고 똑똑하고 뭐 많은 결과물을 남기는 자를 찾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맡기신 그 여러분 어, 일들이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시고 누구에게는 많은 것을, 누구에게는 적은 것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건강을 주셨지만 누구에게는 나면서부터 장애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여기에 우리가 낙망하거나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충성하는 것이 착한 종의 모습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적은 것에서도 우리에게 행복과 평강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충성하는 것입니다. 충성할 때에 분명히 그 결과는 좋은 결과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좋고 나쁘고를 떠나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비록 내가 부족해도 결과가 나쁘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기쁘게 받으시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한 달란트입니까? 두 달란트입니까? 다섯 달란트입니까? 주어진 상황을 비교하지 말고, 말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 하나님과 화평하며 기쁨이 넘치고 범사에 생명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악한 종은 주인을 믿지 못하여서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 속에 일하지 않고 충성하지 아니하며 마지막 날에 주인에게 책망을 받고 쫓겨남을 당하며 이를 슬피 갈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모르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결과물, 성공을 원하시는 것인 줄 오해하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준 상황과 사명과 환경을 따라 최선을 다하며 또 그 결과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우리 아버지가 책임져 주신다는 그 어린 아이의 마음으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오늘 하루도 성실하게 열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 속에 하나님을 바로하는 이 은혜 속에 기쁨과 평강과 행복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